안녕하세요. 낭만다랑의 낭다랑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헌팅 하시는데 무탈 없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자 주디님 요청으로 풀버스트 세팅을 했고요. 가드 성능과 회피 성능 중에서 운영이 안정적인 가드 성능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초급 장비는 쉽게 세팅을 했습니다. 중탄주가 없다는 가정하에 만들었고요. 중탄주가 있으면은 세팅하는데 더 많은 옵션을 줄 수 있습니다. 회피거리 이와 삼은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각자 선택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흑갱용하고 홍룡 바젤 디우스 그리고 네루미에르까지 사냥을 하셨으면은 장비가 조금 더 변화가 되고, 네루미에르 건랜스가 슬롯이 없는 게 좀 아쉽지만 하이 스펙을 가지고 있는 건랜스예요. 이 세팅으로 칠십까지는 무탈없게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역시나 이제 회피거리 삼인데 이로 해주시고 심한주를 넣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인도의 땅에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건랜스의 큰 변화를 가지고 옵니다. 포격과 용격포가 강력해지고 용격포의 쿨 타임이 빨라집니다. 그리고 명검 스킬로 인해서 건랜스의 어려움 중에 하나인 예리도 관리가 조금 더 수월해지지만 아쉽게도 스킬 면에서는 조금 협상하셔야 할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예리도와 용격포를 삼십팔 초마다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마스터 랭크 칠십에서부터는 금화룡과 은화룡을 잡을 수 있고요. 공격력과 방어력이 한층 더 상향이 됩니다. 그렇지만 장신주에 대한 압박은 여전하네요.
자, 이제 최종 국면으로 돌입했는데요. 무페토 지바를 잡으시고 건랜스는 수면이나 마비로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강화는 용산형의 진수, 그리고 포격 일반형 이를 꼭 선택을 해주세요. 나머지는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저는 슬롯이 부족해갖고 슬롯 강화를 추가를 했고요. 그리고 회복 허강에다 속성 강화를 넣어줬어요. 마지막 부분이라 그런지 장식조의 압박이 조금 있는데 가장 어려운 부분은 이제 통격 체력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부분에서 좀 더 참격을 강화시켰어요. 자, 여기까지 초반에서 종결까지 제가 가진 풀버스트 세팅을 올려봤는데요. 풀버스트로 건랜스를 사용하시기에 헌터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네요. 그리고 다음 용격포 영상은 지금 자료 찾고 리뷰하는데 조금 더 시간이 걸릴 듯 하고요. 궁금하신 거나 요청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